<laughs> 이거를 <laughs> 너희도 기억 못하잖아. 너희도 저거 클립 보고 지금 나한테 비디오 판독 저거 보고 나한테 지금 그것도 기억 못하다고 막 뭐라고 하고 있는 거잖아요. <laughs> 이거를 요렇게 약간 건데 이거?
모든 경우의 수를 생각해보면 다음 주쯤 하나 정도 맞추지 않을까.
어... 이건가? 어 잠깐 이건가? 이건가? 아닌데? 아 이건가? 이건가? 이렇게인가? 아닌데? 이건가 혹시? 어 이건가? 아닌데? 돌아올 수가 없는데? 아닌데?
잘 기억하라고 해서 기억은 디지털 기억이 있어서 기억해드렸는데 왜 멸시하나요?
아니 벌집에다가 고추를 그리라는 게 무슨 말이야. 그렇게 힌트를 내가 어떻게 알아. 벌집에다 고추를 그리래요 자꾸. 벌집에다가 흰색 오른쪽으로 흰 고추를 그리래. 그게 뭐야.
내가 기억하기론 도착점은 바깥.
<laughs> 이거를.
빨리 암드인 척 방종하고 판독 영상 보고 오자.
<laughs> 아 저 목소리 너무 싫어.